한국이 최근에 기준금리 인하한 건 그야말로 바보 같은 짓이에요. 우리 언제 미국 경제 따라갈 거예요? 미국보다 성장률 높아야 할 거 아니에요. 경제정책이 실패하고 있으니까 지금 경제난이 심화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정부의 이 정책만 바뀌면 경제는 반드시 살아나고 강력한 구조조정 이따위는 금방 해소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는 비관론이 지나치게 확산돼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뭐 출산율이 세계 최하다, 고령화가 지나치게 빠르게 진행하고 있다, 뭐 등등 여러 비관론이 이제 난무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경제는 대단히 경쟁력과 성장력이 뛰어나다고 저는 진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이 육 퍼센트는 넘는다, 그렇게 지금 진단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그 국제 경쟁력, 성장 잠재력은 그만큼 뛰어나요. 실제로 우리나라 여러, 여러 산업들을 보면 국민소득 육만 달러, 십만 달러도 견뎌낼 산업들이 우리 경제를 지배하고 있고 부쩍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지금 요새 케이 투, 케이 나인, 미사일 등등 지금 무기 산업들 각광받고 있잖아요. 이 무기 산업은 초고도 정밀 산업이고 거기다가 최첨단 반도체 산업이 뒷받침돼야 수출이 가능해져요. 근데 우리 지금 무기들 세계적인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케이 투, 케이 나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등등. 그렇다면 무기 산업은 초고도 정밀 기계 산업이니까 일 인당 국민소득 이십만 달러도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는 산업들이에요. 지금 우리 K-뷰티 산업들 세계적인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이 화장품 산업도 초정밀 화학산업이에요. 초정밀 화학산업은 일 인당 국민소득 십만 달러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어요. 현대차, 기아차 세계적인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엘지, 삼성 전자제품들, 티비, 냉장고, 세탁기 등등 세계적인 명품들이잖아요. 그 밖에도 우리 중소기업들이 수출하는 거의 모든 제품들도 해외 시장에서는 명품 대접을 받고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 식품 산업들조차 수출되면 명품 대접을 받아요. 김이든 쌀이든 과일이든 어떤 거 열 배 이상 비싸게 팔리고 있기도 하잖아요. 명품은 비싸질수록 더 많이 팔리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수출품들은 대부분 명품 대열에 올라섰기 때문에 일 인당 국민소득 육만 달러, 십만 달러도 얼마든지 견뎌낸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우리 한류 한번 봐보세요. 문화라는 것은 잘 사는 나라에서 못 사는 나라로 흘러가는 게 보통이에요. 못 사는 나라는 잘 사는 나라가 부러울 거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그 문화도 본받게 되고 그 문화가 유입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한류는 역류하고 있어요. 선진국들로도 역류를 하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그 동력이 두 배, 세 배 이상 강해야 역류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 한류 산업만 그러겠냐고요. 우리 모든 산업들이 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우리 기업과 산업은 세계 최강의 경쟁력, 최강의 성장력을 갖추고 있다고 믿고 있어요. 저는 우리 정부의 하나의 정책만 실패하지 않았다면 지금 일 인당 국민소득 진즉 오만 달러 넘었다고 판단하고 있고, 지금이라도 그 실패한 정책이 바뀌면 오 년 안에 육만 달러 넘을 수 있고 십 년 안에 십만 달러 넘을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정부의 고환율 정책이에요. 고환율 정책을 펼치니까 국내에서 축적된 금융자본들이 강달러 정책을 펼치는 미국으로 투자되면 환차익을 노릴 수가 있잖아요. 미국으로 미국으로 흘러간 거예요. 국내 유동성이 부족해진 거예요. 국내 유동성이 부족해지니까 생산, 투자, 고용 등 경제활동이 부진해졌고, 그래서 지금과 같이 심각한 경제난을 겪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우리 정부가 제발 그 고환율 정책만 폐기하면 거의 즉각적으로 성장률이 오 내지 육 퍼센트대까지 올라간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우리 환율은 지금 이 높은 수준을 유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 환율은 이천칠 년 시월에는 한때 팔백구십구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래도 여전히 수출은 호조했었고 성장률도 비교적 높은 수준을 유지했어요. 그렇다면 환율이 구백 원 밑으로 떨어져도 된단 말이에요. 지금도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 경상수 적자 지난해 무려 구백구십억 달러를 넘었어요. 천구백구십팔 년 이래 지난해까지의 경상수 적자 누적액이 무려 일조 이천억 달러예요. 일조 이천억 달러가 그동안에 우리 외환시장에 우리 수요보다 더 많게 공급이 추가로 유입됐었잖아요. 그러면 환율은 떨어졌어야 하잖아요. 세계 경제를 보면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진 나라들은 경제 번영을 누렸고 국가 경제는 번영을 했어요. 반면에 환율이 상승하는 나라들은 모두 다 쇠락했어요. 우리 경제는 반대로 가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외환보유고가 사천억 달러를 그랬잖아요. 그럼 팔천억 달러 어디로 갔어요? 구십팔 년 이래 지금 그 경상수 흑자가 일조 이천억 달러니까 외환보유고 사천억 달러 간 넘으니까 팔천억 달러 어디로 갔겠어요? 이거는 우리나라 기업과 정부 기관 등등이 해외 순금융자산으로 보유하고 있어요. 총 금융자산이 아니에요. 외채나 또 어, 외국인 그 투자 이런 걸 다 제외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순해외 금융자산이 팔천억 달러라는 얘기는 이 팔천억 달러가 언제든지 국내로 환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지기만 하면 팔천억 달러라는 어마무시한 외환이 국내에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유동성 풍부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경제활동이 활성화되고 성장도 높아지면서 국민은 경제 번영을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그 말씀이죠. 우리 정부가 고환율 정책을 폐기하면 시장의 힘에서 환율은 점진적으로 떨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경제난은 해소되고 국민이든 국가 경제든 경제 번영을 누릴 수 있게 될 거예요. 한국이 최근에 기준금리 인하한 걸 그야말로 바보 같은 짓이에요. 미국과의 기준금리가 그 격차가 일 점 칠오 퍼센트로 떨어졌잖아요. 국내 저축은 국내에 저축하는 게 이익이에요? 미국에 저축하는 게 이익이에요? 국내 저축이 국내 투자를 촉진시켜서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국내 저축들이 미국으로 지금 몰려가고 있잖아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왜 해요? 물론 금리가 높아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소수예요. 그 사람들 시끄러워요. 근데 기준금리가 떨어져서 고통받는 사람들은 국민 대다수예요. 근데 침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만 시끄러운 그 소수 의견에 따라서 기준금리를 낮춰가고 있어요. 이런 바보 같은 짓이 어디가 있어요? 국민을 상대로 해야지 소수의 불평불만자들을 위해서 경제정책을 펼치는 게 그게 가능해요? 아, 그러면 안 되죠. 우리 기준금리는 최소한도 미국과는 동등하게 끌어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경제가 살아날 수 있어요. 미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팔만 팔천 달러예요. 우리나라는 삼만 육천 달러를 간 넘었어요. 그런데도 우리나라 성장률이 미국보다 낮다는 것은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우리 언제 미국 경제에 따라갈 거예요? 미국보다 성장률 높아야 할 거 아니에요. 이 성장률이 이렇게 낮아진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고환율 정책 때문이에요. 이것만 바뀌면 성장률 금방 오 퍼센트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 정책을 고집하고 있어요. 우리 경제정책이 실패하고 있으니까 지금 경제난이 심화되고 있는 거예요. 국가 경제가 이렇게 점점 경제난이 심화되면 개인이든 기업이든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기업들의 구조조정이 이루어지고 정리해고가 이루어지고 그 이유가 우리 경제난이 점점 심각해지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 원인은 바로 우리 정부의 경제정책 실패, 고환율 정책의 고집, 이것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이 정책만 바뀌면 경제는 반드시 살아나고 그리고 기업의 경영수지도 호전되면서 강력한 구조조정 이따위는 금방 해소돼요. 저는 그렇게 믿고 싶어요. 저는 우리 경제에 IMF 사태가 터진다는 얘기를 하면 신경이 곤두서요. IMF 사태라는 용어 자체가 잘못됐어요. IMF 사태, 이게 무슨 얘기예요? IMF가 우리 경제에 과도하게 긴축 정책을 펼쳐서 경제난이 심화됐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에요. 외환위기를 겪은 나라 중에서는 우리나라가 가장 성공적으로 가장 단기간에 극복해냈어요. 성공한 정책이었단 말이에요. IMF가 우리나라에 강요한 긴축 정책보다 훨씬 더 강력한 긴축 정책을 당시에 김대중 정부가 펼쳤어요. 그동안에 극심한 경제적 고통을 겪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걸 제가 이해를 해요. 만약에 그런 극단적인 긴축 정책을 펼치지 않았더라면 우리나라 외환위기는 중남미 천구백팔십 년대 사례처럼 십 년 이상 지속될 수도 있어요. 초인플레이션을 겪었을 수도 있어요.
그걸 차단해냈단 말이에요. 당시 세계적인 경제 전문가들이 한국 경제가 외환위기만 오 년 안에 극복해도, 아니 이십 년 안에 극복해도 그건 위대한 업적이라고 평가해준다는 얘기를 했을 정도로 우리나라 그 당시 외환위기는 심각했어요. 단군 이래 최대 난리라고 그랬잖아요. 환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환란을 단기간에 극복해냈단 말이에요. 불과 일 년 만에. 외환보유고는 일 년 만에 사상 최고치를 두 배나 경신했었고, 우리 성장률은 외환위기 터진 지 일 년 만에 십일 점 삼 퍼센트로 올라섰고, 그 다음에도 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얼마나 성공적인 극복이에요. 제가 더 어이없는 거는 외환위기는 우리 정부의 경제적 실패로 터진 거예요. 외환위기가 뭐예요? 외환보유고가 고갈되면서 터진 거잖아요. 그 외환보유고 왜, 왜 터졌어요? 외환위기 직전 사 년 동안에 경상수지 적자가 그 전에 외환보유고 최고치보다 무려 두 배나 컸어요. 당연히 외환보유고는 고갈되죠. 그러면 왜 경상수지 적자가 그렇게 커졌어요? 천구백구십삼 년 말에 한국은행이 화폐 발행액을 무려 사십이 퍼센트를 증가시켰어요. 국내 경기가 일시적으로 상승하면서 구십사 년도 성장률이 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나 이거는 지나친 경기 과열이었고 위험했어요. 경기 과열이 일어나니까 경기가 하강 조짐을 보-, 보이니까 또 천구백구십사 년도에는 우리 정부가 재정 지출을 사십삼 퍼센트나 증가시켜요. 그가 당연히 국제수지가 극단적으로 악화될 수밖에 없었죠. 우리가 생산할 능력보다 더 많이 소비했으니까 수입이 급증을 하고 경상수지 흑자가 그렇게 커졌던 거죠. 그렇다면 IMF 때문에 우리 외환위기 터졌어요? IMF 때문에 우리가 경제난을 겪었냐고요. 우리 정부의 화폐 발행, 재정 팽창, 이 두 개 때문에 외환위기가 터진 거 아니에요. 그 바람에 경제난을 겪은 거 아니에요. 그럼 IMF 사태라고 부르면 안 돼요. 외환위기라고 불러야죠. 얘기가 다소 길어졌지만은 앞으로 외환위기가 벌어질 가능성은 전무하다고 봐도 틀림없어요. 구십팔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 누적 규모가 일 점 이조 달러라니까요. 그중에 사천백억 달러는 외환보유고로 갖추고 있고, 또 나머지 팔천억 달러 이상은 순해외 금융자산으로 우리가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언제든 쓸 수 있는 그 자금들이에요. 근데 외환보유고가 고갈돼요? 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외환위기 일어날 가능성은 전무하다고 봐도 틀림없어요. 물론 외환시장이 불안해지고 우리 정부 정책이 실패하고 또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터지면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환율이 급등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외환위기는 안 터져요. 외국인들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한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 없다. 치안도 안정적이고 뭘 잃어버려도 금방 내 손에 다시 되돌아오고 모든 면에서 한국은 아주 뛰어난 나라라는 얘기를 해요. 아이티 분야에서도 최첨단이고 와이파이도 어디서든 터지고 모두 칭찬을 해요. 우리 또 교육 수준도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얘기를 해요. 모든 경제정책, 모든 사회정책, 문화정책, 교육정책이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딱 하나, 고환율 정책만 실패하고 있어요. 고환율 정책을 펼치는 바람에 지금과 같은 심각한 경제난이 찾아온 거예요. 고환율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우리 정부는 경상수지 흑자를 즉각 해외로 유출시키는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수출품은 국내에서 우리 돈으로 생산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벌어들인 소득을 즉각적으로 해외로 유출시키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당연히 국내 수요는 위축되죠. 그러니까 경기가 부진한 거예요. 우리 정부가 고환율 정책을 유지한다고 경상수지 흑자를 해외로 즉각 즉각 유출시키는 게 지금 현재 경제난을 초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의 정책만 폐기를 하면 우리 경제는 금방 살아나요. 그러면 경제적으로도 세계적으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가 있어요. 제발 그렇게 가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미분양 아파트가 계속 쌓이고 있고 수만 채가 지금 쌓여있는 도시들도 있고 막 그런다고는 그런 보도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 건설업 활성화시켜야 한다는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부양 정책으로 부동산 시장 절대로 살려내지 못해요. 왜 그러냐면 부동산 시장은 장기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광기, 패닉, 붕괴, 장기 정체라는 이 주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천십팔, 십구, 이십 년 삼 년 동안 광기가 벌어졌잖아요. 투기 열풍이 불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패닉이 왔어요. 이천이십이 년 붕괴가 왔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부터 장기 정체에 들어가 있어요. 이 년 남짓 지금 장기 정책인데 이 장기 정책에는 통상적으로 오 년에서 육 년 지속이 돼요. 그래서 앞으로도 삼, 사 년은 지나야 부동산 시장이 다시 살아나고 또 투기 열풍이 불어요. 이게 부동산 시장의 속성이에요. 건설업계에서는 천장이 십 년이고 바닥이 일 년이라는 얘기를 흔히 해요. 부동산 주기가 한 십 년쯤 걸린다는 얘기죠. 지금은 어떤 부양정책을 펼치더라도 부동산 경기 못 살려내요. 과거에도 이 주기 때마다 부동산 시장이 장기 정책에 들어가면 온갖 부양정책들이 동원됐어요. 근데 부동산 시장 살려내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부동산 시장이 살아날 때는 그 부양정책들이 투기 광풍을 일으키기 위해서 더 심각한 타격을 입히곤 했어요. 지금은 참아야 할 때지 부양조치 할 때가 절대로 아니에요. 사람도 참아야 할 때는 참아야 해요. 상속세, 소득세 조정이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저는 판단을 못 하겠어요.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모르겠어요. 세계 경제사를 다 뒤져봤더니 긍정적이었을 때도 있었고 부정적이었을 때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중립적이라고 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지금처럼 경제난이 심할 때는 쓸데없는 짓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대신 하나의 정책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물품세는 국세고 부동산세는 지방세예요. 이거 바꿀 필요가 있어요. 부동산 보유세, 이거는 국세로 바꿔서 소득 격차, 부의 격차를 축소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국세로 바뀌면 누진세가 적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소득 격차, 부의 격차를 해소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유효세가 커지고 경제를 살려낼 수 있어요. 대신 물품세는 모든 사람에게 다 부과되는 거잖아요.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에게 모두 다 부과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국가 경제에 큰 영향을 안 끼쳐요.
이 물품세는 부동산 보유세하고 재산세죠. 재산세와 물품세는 규모가 비슷해요. 그래서 서로 바꿔주면 경제가 활력을 찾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상속세, 소득세 손질하는 것보다 물품세와 재산세를 서로 바꿔주는, 그러니까 재산세는 국세로 만들고 물품세는 지방세로 바꿔주는 그런 정책 전환은 필요할 것 같아요. 세계 경제학계에서도 주식시장이 호황이면 국내 경기도 호황이더라. 그 관계가 아주 밀접하더라. 이런 연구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때가 있었고 그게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을 호조로 바꿔주는 게 필요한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고환율 정책을 <laughs> 폐기하면 돼요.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지면 국내 금융자본, 국제 금융자본들이 환차익을 노리고 국내 시장에 들어오면서 유동성이 풍부해지니까 주식시장도 살아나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실적이 세계에서 최악에 속해요. 그 이유가 고환율 정책 때문에 국내에 투자됐던 국제금융자본, 국내 금융자본들이 환차손을 피해서 미국으로 미국으로 도망가서 그래요. 그게 돌아오면 바로 살아난다니까요. 주식시장이 살아나면 국내 경기도 같이 살아나요. 주식 투자하는 분들 기쁘겠죠. 그뿐만 아니라 자영업자 등 우리 서민들도 아 이제 살맛 난다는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제발 고환율 정책 폐기해야 돼요. 그러면 경제 금방 살아나고 주식시장도 금방 살아나요. 우리 정부 제가 비판 많이 했잖아요. 고환율 정책 그 멍청한 짓 한다, 저금리 정책 <laughs> 그 멍청한 짓 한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것만 빼놓고는 우리 정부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희한하게 우리 정부는 물론이고 기업과 국민은 위기를 타개하는 데는 세계 최강이에요. 위기 때마다 그걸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극복해내요. 그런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외환위기를 천구백오십육 년, 천구백육십이 년, 육십팔 년, 칠십일 년, 칠십사 년, 칠십구 년, 팔십이 년, 구십팔 년에 여덟 차례 겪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적으로 그 다 극복해냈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위기 타개 능력은 세계 최고다, 이렇게 평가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 위기가 오더라도 우리 정부가 그럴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저는 믿고 싶어요.